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8일 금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7시 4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내에 가야산 딸기육묘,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두 번째 동이고, 방금 두 번째 동 이제 저희들 자재를 살포하고 이제 세 번째 동, 오늘 주 메인 포인트인 세 번째 동 이제 농약하고 저희들 자재를 살포합니다. 지금 기존에 저녁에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 조루 관주한 거 물을 한 20초 정도 빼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여기 약을 살포할 계획입니다. 잠시 농약 살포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10초만 더 빼내고 치겠습니다. 되었고, 한 20초 하면 이제 기존에 있던 선로의 물은 빠져나간 걸로 판단을 하고, 지금 여기에 보시는 대로 지금 여기 제가 어제도 이제 일주일째 생육 삽목 일주일째 모습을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저희들 삽목하고 요 오른쪽 왼쪽 삽목 8일째 일상입니다. 생육 모습입니다. 지금 가운데 속잎이 아주 예쁘게 노랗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면역 플러스 관주를 하고 일부러 이제 오늘 아침에 비가 조금 그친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잎에 물을 살짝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오늘 약 관리하고 또 약물이 어느 정도 마르면 다시 이제 물 관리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는 것은 삽목 8일째 모습이고 왼쪽에는 삽목 5일째 모습입니다. 제가 약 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쪽에는 약을 치고 한쪽에는 제가 또 핸드폰을 들고 유튜브를 찍으려니까 힘이 굉장히 듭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약대는 아사바 약대입니다. 이게 분사도 잘 되고 제가 이제 예전부터 써보니까 시원하게 약도 좀 나오고 하는 것 같아서 저희들 이제 제 와이프가 운영하는 가조 농약 종묘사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제가 또 선택의 여지가 없고 그래서 이제 구입해 갔습니다.
오늘은 저희들 농합탄 하고 그리고 농합 시너지 생리활성제, 탄저병하고 뭐 사과 탄저병, 견무늬 썩은병, 딸기의 탄저병, 그 다음에 뭐 잿빛 곰팡이, 뭐 흰가루, 이래 곰팡이병에 효과가 좀 탁월한 그런 자재입니다. 그래서 거기 하고 이제 농약은 한 동부 팜한농의 미리본, 그리고 종합살균제 미리본, 또 종합살충제 동방학으로 엑시렐을 해서 이렇게 네 가지 넣어 가지고 오늘 딸기 삽목 일찍 한 것은 8일째, 그리고 뒤에 한 것은 5일째 이제 처음으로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일주일째 첫 면역 플러스 관주를 하고, 그래서 면역 플러스는 원래 저희들 삽목하고 한 3일 만에 하는 게 제 손범규 농업농법의 매뉴얼인데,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바빠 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보시면 뭐 또 아쉬운 대로 지금 잘 정상적인 일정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모종이 아무래도 조금 모종이 조금 노묘라 그럴까, 그런 게 표가 조금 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잎이 좀 시큼시큼하고, 저것은 이제 묘종을 따듬은 지가, 잘라서 따듬은 지가 날짜가 아무래도 이제 정확하게 며칠인지는 모르지만은 뭐 며칠 된 거를 제가 심었고 삽목을 했고, 그리고 지금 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거 익산에서 구한 거, 이것은 당일날 삽목 따듬은 거를 제가 가지고 와서 그 다음날 이틀 만에 바로 정식을 했습니다. 지금 심은 날짜상으로는 한 4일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8일 되고 5일 되고, 3일 만에 10일 날 삽목하고 13일 날 또 삽목했습니다. 그래서 3일 만에 이렇게 3일간 차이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성장하는 걸로 봐서는 우리 익산에서 온 모종, 가능하면 바로 삽목해서 잘라서 따듬어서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정식하는 게 안 낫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읍의 형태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5일 됐는데 요 왼쪽 거는 거의 뭐, 이거 보시면 거의 빳빳하게 서갑니다.
3일날 삽목하고 오늘 8일이니까 삽목한 지 5일째입니다. 5일째인데 잎이 거의 섰습니다. 속잎도 많이 올라오고, 근데 이것은 지금도 많이 들어 누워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삽목한 지 5일밖에 안 된 이 모종은 정말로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 이 손범규 농합육묘장에서 처음으로 딸기 모종 삽목을 이제 이모작으로, 이 육묘장에서는 이제 이모작으로 처음 시도를 하는데, 뭐 첫 번째 동하고 두 번째 동, 처음에는 제가 이제 조금 처음 하다 보니까 이게 삽목에 대한 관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한 점이 많아서 뭐 실패도 조금 이렇게 경험을 하고 비싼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세 번째 동은 그래도 한 10여일, 11일 이후에 이제 두 번째 삽목하고 11일 이후에 하면서 또 여기저기 묻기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뭐 또 나름 전문가분들한테 자문도 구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 세 번째 동은 뭐 거의 일반 농가들 수준에 올라온 거 아니냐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안쪽에는 모종이 또 그런데 이 모종에 따라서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게, 지금 여기부터는 이제 왼쪽 오른쪽 삽목한 날짜가 이제 여기 8일째 된 모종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조금 납니다. 지금 이 모종은 논산에서 제가 논산에서 사왔는데 25,000주 이제 사온 겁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제 모종에 따라서 조금 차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손범규 농합육묘장 세 번째 하우스 7월 10일 날 삽목하고 7월 13일 날 보식한 세 번째 하우스 농약 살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